자, 우리 맹구가 다 틀린 문제 쇤베르크 씨. 자, 이번엔 3월 모의고사 4번부터 9번 라인. 자, 4번부터 9번 라인 바로 철학으로 현대음악 잇기 지문이에요. 제목도 잘 봐야 돼. 철학으로 현대음악 잇기. 그냥 이 글의 원래 제목이 이거라는 거고 그 중에 일부분을 발췌해서 문제를 만들었다는 거야. 자, 일단 첫 번째 등장인물 누가 나왔습니까?
쉼베르.
쇤베르크가 쉰베르크가 아니라 쇤베르크, 쇤베르크잖아. 신과 쇠는 차이가 너무 크잖아, 맹구야.
네.
그지? 자, <laughs> 그렇지.
50.
자, 쇤베르크는 현대음악이 난해하다는 인상을 받는 대표적 작곡가다. 아, 그럼 쇤베르크에 대한 설명으로 들어가겠구나. 일단 이 사람의 사상을 좀 알아야겠다. 아, 이 사람이 요 철학으로 현대음악 잇기잖아. 아, 그럼 이걸 통해 이 사람이 현대음악을 어떻게 재해석하고 있는가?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머릿속에 일단 넣고 들어가는 거겠지. <clears throat> 자, 전통적 조성 음악이 다장조나 가단조 같은 특정 조성을 바탕으로 화음을 전개한 것과 달리 차이점, 달리 그의 음악은 특정 조성에 얽매이지 않는 범조성을 지향하였다. 그럼 이것도 나누면서 가면 되지. 아, 전통적 조성 음악과 쇤베르크의 음악으로 나뉘고 차이점에 대한 설명이고, 전통적 조성 음악에 생각하는 건 우리가 다장조, 가장조 같은 특정 조성을 바탕으로 화음을 전개하는데 특정 조성이 바탕이 돼 있다는 거. 그러면 쇤베르크는 특정 조성을 바탕으로 하지 않겠죠. 됐죠? 자, 그리고 조금 배경지식 좀 넣어주면 다장조나 가단조 같은 특정 조성을 바탕으로 했다라고 했잖아. 우리 쓰리는 다장조가 뭔지 알아? 다장조 음계가?
네.
뭐가 으뜸음이 되지?
도.
도가 으뜸음이 되면서 다장조는, 그래서 노래를 봤을 때 생일 축하합니다 따라라라라라라 생일 축하합니다 다장조로 시작해서 도로 끝나는 거. 오케이. 그래서 딱 규칙성 있는 거야. 다에만 맞춰진 거고, 가단조도 가에 맞춰져서 가는 게 되겠지. 그러니까 얘네는 딱 맞춰진 으뜸음들이 있다는 거야. 핵심은 이거야. 특정 조성은 으뜸음이 있다는 거야. 으뜸음. 말 그대로 도가 주인공이고 레가 주인공이고 이런 식으로. 다장조 같은 경우는 뭐가 주인공인 거야?
누구요?
도미솔 라인이 되겠지.
네.
도가 주인공. 그래서 도를 주인공으로 해서 할 거야. 요렇게 하는 거야. 근데 쇤베르크는 아니야. 특정 조성에 바탕으로 하면 안 돼. 특정 조성을 반대하는 거야. 저는 다장조, 가장조 싫어. 범조성이라는 걸 설명할 거야.
조성을 크게 갖고 가야지. 오케이? 범위를 넓히겠다는 거야. 조성의 범위를. 자, 그 다음. 조성 음악의 음계에는 으뜸음을 중심으로 한 엄격한 위계질서가 존재한다. 예컨대 다장조 음계는 도를 으뜸으로 하여 도레미파솔라시도로 배열되며 각 음사의 간격은 장이도나, 장이도 우리 다른 지문에서 배웠던 거죠. 도 그거 건반으로 치면
아, C, 4.
하나, 둘 요렇게 올라가는 거. 반음, 반음, 장이도. 단이도는 이제 반음이 빠지고 계산해 주는 거. 자, 장이도나 그 다음에 단이도라는 일정한 규칙을 따른다. 이러한 규칙에서 벗어난 음이 화음에 포함이 되면 그 화음은 불협화음으로 취급된다. 또한 다장조곡은 도미솔의 으뜸화음으로 시작하여 파라도의 버금 딸림화음과 솔실의 딸림화음을 거쳐 다시 으뜸화음으로 돌아오며 마무리한다는 거야. 그렇다면 조성음악은 결국은 뭔가 규칙이 있다는 거잖아. 조성음악의 규칙. 이 으뜸음이 중심이 되고 나머지 음들이 얘를 뭐 해주는? 받쳐주는, 보충해주는 거 가고 다시 어디로 되돌아오는 거. 중심인 으뜸음으로 되돌아오는 규칙이 있다는 거야. 이러한 규칙이. <clears throat> 이와 같이 조성 음악에서는 음들 간의 협화, 불협화 관계와 화음 전개에 따른 선율의 흐름이 오 핵심. 조성음악은 뭐다? 미리 정해짐이라는 게 되겠지. 아, 조성음악은 미리 정해져 있다 라고 얘기했더니 이에 반해 쇤베르크 음악에서는 으뜸음 중심의 위계질서가 해체되고 모든 음이 동등한 지위를 부여한다. 그럼 이 말은 뭐야? 왜? 도만 주인공이야? 레도 주인공하고 미도 주인공하고 다 주인공 하겠다 이 말이야. 으뜸음 중심을 깨버린 거야 얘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봐야 될 게 그가 고안한 12음 기법은 한 옥타브 내에 12개의 음 모두를 자유롭게 배열한 음렬을 이용하는 작곡 방식이다. 아, 그러면 말 그대로 12개 음을 이용해서 음렬이라는 작곡을 만들었는데 그럼 뭐다? 12개 음을 바탕으로 음렬이라는 게 나와. 이 12개 음 모두가 하나하나가 전부 다 뭐가 된다? 중심이 된다는 거야. 도가 중심이 되는 게 아니라 12개 음 하나하나가 전부 다 중심이 된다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음악을 만들어 내겠다라는 건데, 자, 어디 갔어? 오케이. 조성음악의 음계에서는 으뜸음과 장삼도, 단삼도의 관계에 따라 장단조가 규정되는 반면 12음 기법의 음렬에서는 음들이 반음 간격으로 조밀하게 배열되어 조성의 경계가 모호해진다.
이 때문에 하나의 곡에 장조와 단조가 공존하는 듯한 인상을 주어 그의 음악이 무질서하다라는 인식을 낳기도 한다. 자, 그럼 요렇게 12개 음이 모두 중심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무질서하다라고 평가를 받는데 단점이 되겠지. 근데 그 뒤에 이제 나오겠죠. 그러나 쇤베르크의 의도는 화음을 자연의 섭리처럼 받아들이던 조성음악의 관습에서 벗어나 사전에 설정된 인위적 질서가 아닌 음들 간의 내재적 관계에 기초한 새로운 음악적 형식을 마련한 거다. 여기서 주의해야 돼. 즉 무질서하지만 이 무질서를 바탕으로 형식을 만들어냈다는 거야. 그럼 이건 형식이 없다라고 보면 되냐 안 되냐? 안 된다라는 게 되겠지. 즉 어떤 음이 중심음인지 모르기 때문에, 어떤 음이 중심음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무질서하게 보이지만 따지고 보면 우리가 퍼즐 한 조각 한 조각을 다 흐트려 놔봐. 그러니까 12음이거든. 퍼즐 한 조각 한 조각이. 근데 그거를 이렇게 맞추다 보면 결국은 한 폭에 뭐가 만들어져? 그림이 만들어지잖아. 그걸 주장하는 거야. 그리고 야구로 따지면 에이스 야구 선수가 있을 거 아니야. 뭐 7번. 오케이? 걔만 에이스로 쓰는 게 아니라 모든 선수를 에이스로 쓰겠다는 거야. 야, 우맹구 나와서 이번 네가 던져. 자, 한슬 나와서 네가 던져. 이런 식으로 계속 쓰는 거야, 얘는. 다 쓰겠다는 거지. 중심 조각이 없습니다. 자, 쇤베르크는 음들 간의 자연스러운 관계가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곡 전체의 유기적 통일성을 통해 형성되는 거라고 보았다. 자, 그럼 저기 checking point는 뭐야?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게 아니다. 저 말의 핵심 뭐야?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게 아니래.
원래 있던 거?
그렇지. 원래 있던 거. 그런 기존의 음악 질서가 있겠지. 그 기존의 음악 질서에 의해서 조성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한 폭의 그림을 봤을 때 통일성이 보인다. 그는 곡을 하나의 유기체로 완성하기 위한 조건으로 응집력. 자, 무질서하고 형식. 그래서 완전체를 만들기 위해서 뭐를 얘기했느냐? 바로 음악적 형식을 만들기 위해서 응집성이라는 개념을 갖고 왔지. 응집성. 이 12개의 무질서한 것들을 한 번씩 사용해서 이제 응집성 있게 만들겠다라는 거야. 됐지? 자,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12개의 색깔의 물감이 있는데 그 중에 메인 색깔을 정하지 않고 그 12개 색깔을 모조리 다 모아야겠다는 거야. 사용하겠다는 거야. 뒤처지는 음 없이. <clears throat> 자, 이는 곡을 이해 가능한 구조로 통합하는 음들 사이의 내적 결속을 의미한다. 응집력은 음과 음 사이의 관계에서 기인하는 유사성이 반복됨으로써 실현이 된다.
따라서 음들 사이의 관계가 유사성을 공유하며 반복될수록 곡의 응집력은 강화된다. 이처럼 쇤베르크는 특정 화음만을 협화음으로 인정하던 조성음악의 제한된 질서를 넘어 음들 사이의 응집력을 바탕으로 한 보편적 음악 질서를 추구했다라고 의점이 되겠지. 핵심은 뭐다? 12개 모두 주인공으로 만들어줬다는 거. 기존의 질서를 뭐 했다는 거. 무너뜨렸다는 거. 그걸 알아야 나의 이 수학자 레보비치의 의견을 자연스럽게 연결할 수가 있겠지. <clears throat> 난 솔직히 오히려 가글은 좀 쉬웠어. 그치? 레보비치 이 글이 조금 어려웠어. 이게 철학적 사상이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글을 읽을 때 가에서 큰 흐름을 알아야 나가 연결이 되는 거거든. 자, 다시 한번 비문학을 읽을 때 풀 때 쓰리도 마찬가지, 맹구도 마찬가지. 가글이 만약 전체적으로 이해가 안 된 상태에서 나글을 들어가면 될까 안 될까? 안 된다는 거야. 머리가 더 꼬인다는 거야. 아, 가글을 읽었는데 뭔가 내가 흐름을 이해를 하지 못하겠다. 그럼 과감하게 그냥 다음 질문 넘어가세요. 머리가 정리되고 다시 돌아와. 알겠어? 그럼 왜냐면 시간을 너무 낭비하잖아. 가글도 이해 안 되는데 나글이 과연 연결이 될까? 안 돼. 안 돼요. 자, 그럼 나글. 레보비치에 대해서 공부해 봅시다. 이름 귀여우시네. 레보비치 맞나? 오케이. 자, 레보비치는 12음 기법의 등장을, 자, 사실 12음 기법은 누가 만들어낸 거?
전통적 조성, 아니, 아니구나. 쇤베르크.
쇤베르크가 만들어낸 거지. 이 12음 기법의 등장을 음악사의 혁신으로 평가하고 후설의 현상학을 적용하여 그 의미를 규정했다는 거야. 아, 그럼 레보비치는 쇤베르크 빠가 되겠지. 12음 기법 대단해. 와우. 이게 왜 대단한지 내가 뭐로 일단 설명을 해줄게.
후설에.
그렇지. 후설이라는 철학자의 현상학 이론, 개념. 요걸 갖고 와서 요게 대단하다는 걸 설명을 하겠다는 거야. 그럼 이게 두 가지 글이 꼬여야 돼. 그럼 12음 기법을 알아야겠지. 됐지? 12음 기법의 의미는 뭐야? 기존의 질서를 깨버렸다는 거야. 그거에서 이제 후설의 현상학을 통해서 설명을 다시 한번 해보겠다는 건데, 자, 후설에 따르면 우리의 일상적 경험은 의식의 지향성을 통해 구성되는 현상이다. 아, 그러면 그 개념, 현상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지. 우리가 일상적으로 경험하고 있는 거. 의식적 지향. 하늘을 보면서 예쁘다. 저건 빨간색이다. 이 음식 맛있다. 이게 다 현상인 거야. 그냥 일상적 경험 속에 나오는. 예를 들어 음악적 경험은 소리라는 물리적 파동에 대한 지각이 아니라, 아, 엄밀히 따지면 우리가 소리를 듣는다는 건 물리적 파동에 해당하는 거잖아. 그치? 물리적 파동, 그 진동수, 그거가 아니라 소리의 패턴을 인식하는 의식의 지향성을 매개로 한 현상이다. 아, 우리가 무언가를 경험하는데, 자, 여기서 이 말을 들었는데, 무언가를 경험하는데, 자, 음악 소리가 들려. 두두두두 하고 들리겠지? 그치? 근데 이게 소리가 하나하나의 뭐야? 물리적 파동이잖아. 근데 그걸 파동으로 연결하는 게 아니라, 이 음악 좋네. 이 음악 슬프네. 요렇게 의식적으로 받아들인다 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 이해했음? 무언가를 경험할 때 단순히 대상 자체가 보는 게 아니라, 아, 이 대상을 어떻게 인식하느냐. 다시 무언가를 경험한다라는 건, 이 현상이라는 건, 이거는 대상 자체를 보는 거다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소리 하나하나 도레미파솔라시도 했을 때, 아, 이거 도네, 이거 레네, 이거 미네, 이렇게 판단해야 하네?
아니,
안 해. 자, 우리 사과를 볼 때도 단순히 대상 자체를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맛있겠다. 사과 기분 좋다. 이해했음? 그럼 말 그대로 대상 자체를 판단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의식적으로 판단을 한다라는 거야. 대상 보는 게 아니라 그 의식이 대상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가. 좋게 인식하면 좋은 현상인 거고, 나쁘게 인식하면 나쁜 현상인 거잖아. 이해했음? 그러니까 바닷물을 보면서도 그걸 보면서, 아, 바다다 해서 바다라는 존재를 보는 게 아니라 바다를 보는 순간, 아, 기분 좋아짐이 느껴지고, 이렇게 본다는 거야. 얘에 따르면. 오케이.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후설은 우리가 당연시하는 전제에 대한, 이거 아주 중요한 판단 중지를 통해 사물의 본질에 도달할 수 있다고 보았다. 말 그대로, 아, 판단 중지를 해라라는 게 되겠지. 됐어? 그럼 이 뭔가 대상을 바라볼 때 중요한 건 머릿속에서 의식적으로, 아, 쟤는 뭐다라고 하지 말고 그냥 판단을 중지해버리라고. 쉽게 말하면 뭐냐? 아, 저 사람 생긴 게 꼭 범죄자 같이 생겼어 라고 내가 판단을 내린 거지. 아, 그럼 저 사람이 하는 행동도 좋은 짓일 거다, 나쁜 짓일 거다.
나쁜 짓.
나쁜 짓일 거다라고 인식을 해버리는 거야. 의식이. 됐어? 그렇게 보지 말라고 했지. 자, 그 뒤에. 자, 판단 중지를 통해 사물의 본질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하다. 이는 경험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자연적 태도에서 벗어나 의식 속에 나타나는 현상만을 탐구하는 현상학적 태도로 전환하는 것을 의미한다. 후설은 이러한 전환을 현상학적 환원이라고 보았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결국 이 현상학적을 우리가 통해 본다라면, 자, 우리가 사물을 바라볼 때 눈, 코, 귀 등의 무슨 기관?
감각기관을 통해서 인식을 하잖아. 경험을 하잖아. 그러면 눈으로 통해서 이제 감각기관을 통해 경험이 되고 이 경험이 빨간 사과 요런 게 들어간다는 거야. 됐어? 자, 다시 감각을 통해서 경험을 하고 그게 현상으로 드러나는데 이 현상학적은 판단을 봤을 때 예뻐, 나빠 이런 생각 해라 하지 마라.
하지 마.
감각만으로 해라. 결론 이거야. 우리의 생각이나 감정을 배제하라는 거야. 우리가 평소 갖고 있던 생각, 감정. 그래야 사물의 본질을 볼 수 있다는 거야. 어떠한 현상을 관찰할 수 있다는 거야. 여기까지 후설의 사상을 조금 이해를 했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이러한 관점에서 레보비츠는 쇤베르크가 조성 음악의 화음을 특정한 지향적 체계가 만들어낸 인위적 현상으로 간주하고, 자, 다시. 그럼 다시 레보비츠로 돌아와서 레보비츠는 이 12음 체계가 아니라 거시기 무슨 음악? 조성 음악을 어떠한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들어간 그 현상으로 분석을 한 거야. 아, 이건 생각이나 감정이 투입되어 있는 거야. 아, 저 음악이 맞아! 라고 생각을 해버리는 거지, 사람들이. 됐어? 그러니까 도미솔, 도미솔, 따따따따 이 음이 우리의 머리에 내박힌 거야. 이게 좋은 음악이다 라고, 조성음악에 대해서. 자, 12음 기법을 통해 음악의 본질에 다가섰다고 평가했다. 왜? 항상 주인공은 누구였어?
도.
쇤베르크 전에는 도가 주인공이었다고. 장조들이 주인공이었다고. 그치? 근데 12음 기법은 어? 얘 주인공 아니야? 다 주인공이야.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뭐 아까 야구로도 예를 들었지. 야구할 때 저 선수는 무조건 에이스야. 에이스 투수야. 근데 이제 12명 전부 다 뭐가 된 거야?
에이스.
에이스 투수가 되는 거야. 그럼 사상은 깨지지. 이해됐어? 그 뒤에 오른쪽 보면 조성음악의 질서를 당연시하는 그 자연적 태도에 대한 판단 준거를 통해 보편적 음악 질서를 확립하였다는 것이다. 여기까지 이해됐지? 오케이. 왜 예찬하는지. 근데 이제 이 글이 어려워진 이유가 뭐냐면 여기까지 이해가 됐다면 오, 얘 대단해. 아, 레보비츠가 되게 좋게 평가했네 라고 볼 수 있지. 근데 이제 깰 거야. 그러나가 나왔단 말이지. 그럼 이런 건 반드시 checking을 해야지. 아, 반대 의견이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정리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쵸? 쇤베르크가 주장한 범조성은, 범조성이 뭐라고? 12음 모두 주인공이다 라는 게 범조성이었죠. 현상학적 환원과 괴리된다. 아, 다시. 자, 그럼 여기까지 다시 정리하면 결국 쇤베르크가 쉔이 12음 기법을 만들었고 요게 범조성과 관련이 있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 쇤베르크가 12음 기법을 만들고 이건 범주성과 관련됐고 이거에 대해서 레보비츠가 후설의 그 현상학 이론을 갖고 와서 요 12음 기법이 조성음악을 벗어난 완벽한 후설의 현상학적이다 라고 설명을 한 거야. 현상학적. 딱 맞아 떨어지지 않습니까? 라고 했어. 그런데 이퀄이었는데 12는 현상학이야 라고 이퀄을 했는데 그러나가 나오면서 12는 현상학이 아니야 이렇게 얘기 지금 다시 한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야. 이해됐어? 자, 12는 현상학으로 설명할 수 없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왜? 자, 현상학적 환원과 괴리된다. 현상학은 모든 전제에 대한 판단을 중지하고 의식에 직접 주어지는 현상 그 자체를 포착하려 했어. 하지만 쇤베르크는 조성이라는 기존의 규범을 거부하면서도, 자, 거부했죠? 거부하면서도 모든 음의 동등한 사용이라는 새로운 규범을 제시했기 때문이야. 아, 현상학은 말 그대로 어떤 의미를 부여해서는 안 되는 거야. 말 그대로 다시 현상학은 의미 부여를 해서는 안 되잖아. 우리의 사상과 감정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근데 얘는 오, 조성음이라는 그걸 깼어. 주인공 법칙을 깼거든. 그런데 이 12음 전부 다 뭐다라고 해. 주인공이다라는 법칙을 또 만들어낸 거야.
의미를 새로 부여.
그렇지. 의미를 새롭게 부여를 해버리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현상학과 거리가 먼다라는 거야. 의미를 부여하면 안 되는데, 아, 여기서는 지금 12음을 의미를 부여하는 행위로 본 거야. 새로운 규범으로서. 따지고 보면 이게 맞아요. 왜? 음이 딱 12개로 정의 내릴 수가 있나?
아니요.
음 하나하나 따지면 진동수가 다 다른데? 그치? 우리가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12음 체계를 만든 것뿐이지 음은 다 다르겠지. 오케이? 색깔도 빨주노 초파남보 7개라는 색깔이 지배하고 있는 거지. 우리가 그 중간중간의 색깔은 무한할 거야. 이해됐어? 오케이. 다시 한번 읽어보면, 자, 더욱이 그는 평균율이라는 물리적 제약을 그대로 수용했다. 평균율이라는 걸. <clears throat> 바로크 시대 이후 서양음악의 토대가 된 평균율은 무한한 음향적 가능성 중, 자, 무한한 음향적 가능성. 무한해 음향적 가능성. 이게 바로 뭔데? 이 무한한 걸 인정하는 게 현상학 아니야? 이 무한한 거 하나하나를 다 따지는 거? 이게 현상학이란 말이야. 근데 그 중에 일부만을 표준화한 거야. 12개로. 애초에 표준화 시켰다라는 게 현상학으로 설명할 수는 없는 거죠. 판단이 들어간 거잖아. 판단이 들어간 상태. 자, 음악적 일부만을 표준화한 것에 불과하다. 아도르노가 아주 유명한 사람이죠. 형식은 침전된 내용이라고 말했듯이, 아, 이 말이 어려워. 형식은 침전된 내용.
봐봐. 자, 침전됐다는 건 가라앉았다는 거지. 형식은 내용이 이렇게 가라앉아 있는 상태다라고 설명을 한 거거든. 자, 그렇게 했듯이 음악의 재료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특정한 문학적 맥락이 응축된 형식이라는 거야. 결국 쇤베르크가 조성의 기반인 평균율의 12음을 그대로 수용한 것은 전통적 물감 사용법은 거부하면서 물감은 전통적인 걸 고수하는 태도와 다르지 않다. 즉, 형식은 침전된 내용이란 말은 애초에 형식을 만들었다는 건 그 안에 내용이 들어가 있다는 거고, 내용이 들어가 있다는 건 이 안에 의미가 있잖아. 내용은 우리의 사상과 감정이 들어가 있잖아. 문화기 때문에. 그럼 결국 얘가 12음 체계 만들고 평균율 만든 게 내용이 있는 거지. 새롭게 깬 게 아니라 그냥 진짜 감각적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자, 후설은 현재 순간의 지속에 대한 미시적 직관을 강조한다. 이는 역사적 시간의 일부로서 현재를 인식하는 게 아니라 과거, 미래 통합하는 지금 이 순간을 직관해야 된다라는 거 크게 봐라. 아주. 그러나 쇤베르크는 음높이와 음길이처럼 악보상, 음표의 위치로 표현되는 거시적 구조로만 음악을 조망함으로써 음색과 강세 등 개별음에 대한 미시적 체험의 중요성을 간과했다. 아, 미시적이 좁게 보는 거죠. 잘못 생각했다. 거시적이 크게 보는 거고. 즉, 딱 정리하면 이거지. 후설이 말한 현상학은 미시적 관점에서 봐야 되는데 결국 쇤베르크는 거시적 관점에서 본 거에 불과하지 않아. 그러니까 맞지가 않다. 이는 후설이 말한 현상학적 잔여의 개념과 어긋난다. 현상학적 잔여, 즉 현상학적 환원 이후에 남는 것은 현상 그 자체여야 되고 쇤베르크의 음악은 곡의 거시적 구조에 치중해서 순수 현상이 안 돼. 자, 거시적으로 봐서는 순수 현상이라고 할 수 없어. 미시적으로 봐야만 순수 현상이라고 볼 수 있어. 그래서 글 전체 흐름이 이해가 됐습니까? 오케이.